아니 왜 계속 붙어? 내가 찍어야 되는데. 이월드 왔는데 기분이 어떠시죠?
그거 아니 그 카야.
예? 기분이 어떠시죠? 아, 너무 좋네요. 올 생각이 아주 그냥. 아, 아주 그냥 신나요?
야, 간만에 나오고 좀 뭐야? 저랑 잘 못하나?
어? 아까 저 바로 앞에 기계해 좋아하시냐?
음식 내 휴대폰 날아가지 않게 유의하시고요.
아이. 내려가는데 이거? 빠제, 빠제, 빠제. 칭찬하면 안 된다 이거.
지금 다들 밥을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맛있게도 먹고 있어요.
민호야, 민호야.
당신도 나와줘야지. 저는 일단 밥 먹고 다시 찍는 걸로.
야, 손 흔들어! 손 흔들어!
화이팅 화이팅! 영지 화이팅! 버가! 아.
야, 여자애들 어딨어?
야, 기다려보자. 기다려보자. 멈춰봐, 멈춰봐. 야, 뒤 온다, 뒤 온다.
안녕하세요.
박아라! 박아라! 얼굴 한번 나와주시죠. 동물원 가는데 괜찮나요?
네, 완전 좋아요.
이리 와봐. 감흥이 없다. 케이블카 타러 가는 중. 저희가 얼마나 기다, 얼마나 기다렸죠?
거의 어, 한 십오 분?
십오 분? 드디어 케이블카를 탔습니다.
와, 내 전화기.
나 저번에 스커트 입었단 말이야.
자, 저희는 지금 케이블카를 타고 저기 어디냐? 팔십삼 타워, 팔십삼 타워를 가고 있습니다.
팔삼타워.
아이스크림, 아이스링크장에서 보겠습니다.
아니, 떠내라니까. 둘 다 교복이었잖아.
안녕.
야, 광현이 완전 잘 타네. 님 뭐냐? 와. 여자친구 없는 우리 영, 어, 어. 내 이름 말해봐. 어.
안녕.
마, 미친 거.
힘들어.
그것도 있었는데, 옛날에.
아.
옛날에 이렇게 해가지고, 아유, 별이다.
<laughs> 바로 만드네.
바로 만들어.